안녕하세요 여러분, 더 KM 모터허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 크루저 바이크 라인업 중 가장 주목받는 모델 중 하나인 이천이십육 년형 효성 GV 이백오십 아퀼라, 하이효성 GV 이백오십 아퀼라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바이크는 효성이 오랜 시간 다듬어온 디자인, 성능, 그리고 기술의 진화가 완벽하게 결합된 모델로 초보자부터 숙련된 라이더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완성형 크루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GV 이백오십 아퀼라는 클래식한 크루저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낮게 깔린 차체, 넓은 핸들바, 그리고 물방울 모양의 대형 연료 탱크는 전형적인 크루저 스타일을 그대로 계승하고 있습니다. 전면에는 새롭게 디자인된 full LED 원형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강렬하고 세련된 인상을 주며, 후면부는 슬림한 테일램프와 통합된 방향지시 등으로 한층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 효성은 이번 모델에서 경량화된 프레임과 알루미늄 부품을 활용하여 안정성과 주행성을 동시에 향상시켰습니다. 크롬 마감의 머플러, 사이드 패널, 미러는 고급스러운 크루저 감성을 유지하고 있으며, midnight blue, metallic graphite, classic burgundy 같은 새로운 색상 옵션을 강렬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GV 이백오십 아퀼라의 계기판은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결합된 세미 디지털 클러스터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속도계는 전통적인 아날로그 방식이지만 기어 표시, 연료량, 주행거리, 실시간 연비 등은 디지털로 표시되어 한눈에 보기 편리합니다. 핸들바 버튼은 인체공학적으로 재배치되었고 야간 주행을 위해 백라이트가 적용되었습니다. 시트는 프리미엄 가죽 듀얼 시트로 쿠션감이 개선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가 적습니다. 포지션은 여유로운 업라이트 자세를 유지하며 footpeg 위치도 장시간 주행에 적합하게 설계되어 초보자나 키가 작은 라이더에게도 부담이 없습니다. GV 이백오십 아퀼라는 이백사십구 세제곱센티미터 V-twin 공랭 윤행 경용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약 이십오 마력과 이십일 뉴턴미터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엔진 반응은 부드럽고 일정하며 도심 주행과 고속도로 cruising 모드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효성은 이번 모델에서 연료 분사 시스템을 개선하여 스로틀 반응성과 연비를 동시에 향상시켰습니다. 오 단 변속기는 기어비가 조정되어 보다 매끄럽게 작동하며 클러치는 가벼워져 초보자에게도 부담이 없습니다. 머플러 사운드는 묵직하고 깊은 저음으로 크루저 특유의 감성을 완벽히 살렸습니다. 전면 telescopic 포크, 후면 twin 쇼크 absorber가 적용되어 편안함과 안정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십사 리터 연료탱크 덕분에 장거리 주행에도 충분한 주행거리를 확보할 수 있으며 약 백팔십 킬로그램의 무게는 묵직하지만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시내 주행에서도 민첩하고 시속 백 킬로미터 위 고속 cruising에서도 안정감이 탁월합니다. GV 이백오십 아퀼라는 전면 삼백 밀리미터 디스크 브레이크, 후면 이백삼십 밀리미터 디스크 브레이크, 그리고 듀얼 채널 에이비에스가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미끄러운 노면이나 급제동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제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전면과 후면의 full 엘이디 조명 시스템은 야간 시인성을 크게 개선했습니다. 백이십 밀리미터 전, 백오십 밀리미터 후, 의 와이드 타이어는 접지력을 향상시켜 코너링 안정성을 높였으며 프레임 강성이 강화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흔들림이 적습니다. 이 바이크의 가장 큰 강점은 정통 V-트윈 엔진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동급에서 보기 드문 V-트윈 레이아웃 덕분에 진짜 크루저의 감성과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디자인 완성도와 품질도 한층 높아져 혼다 리벨이나 가와사키 엘리미네이터 같은 중형 크루저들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시트고 칠백십 밀리미터 위 낮은 좌석 높이와 편안한 포지션 덕분에 초보자나 여성 라이더에게도 매우 친숙하며 디지털 계기판과 엔진 세팅 개선으로 전체적인 완성도 또한 향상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효성 GV 이백오십 아퀼라의 예상 판매가는 약 미화 사천오백에서 오천 달러 수준으로 동급 크루저 중 가성비가 매우 뛰어납니다. 효성 순정 액세서리로 saddlebag, windshield, backrest 등 다양한 옵션을 추가할 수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춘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효성 GV 이백오십 아퀼라는 클래식한 디자인, 현대적인 성능, 그리고 효성의 노하우가 결합된 완성형 소형 크루저입니다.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효성이 다시 한번 글로벌 크루저 시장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겠다는 선언에 가깝습니다. 편안한 주행감, 향상된 성능, 안정적인 브레이크 시스템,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매력적인 모델입니다. 초보자에게는 입문용으로, 숙련자에게는 세컨 바이크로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새로운 효성 GV 이백오십 아퀼라 이천이십육을 어떻게 보시나요? 이 한국 크루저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일본 브랜드를 고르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최신 한국 모터사이클 소식을 받아보세요. 지금까지 더 KM 모터 허브였습니다. 한국 기술이 만든 두 바퀴의 미래, 함께 달려보시죠. 로켓 대한민국.